이번 피더블유에스에서는 더 타이트하고 공격적으로 나갈 생각입니다. 치킨 맛있게 뜯어야죠.
Here I come, I'm at your door. You ready for it?
그래서 반대편 둔덕에 붙인 게 아니라서 예, 은밀히 암살하고 빠질 수가 있겠네요, 다나와가.
오. 음. 타이밍이 좀 절묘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어, 자 이거 어,
지금 나가면 괜찮은데.
자, 그래서 엔엔도 동료들과 좀 합류하려고 하고 있는데 쟤네들도 투투 스플릿을 좀 준비하고 있고요.
아 빈자리 건물 오랜만에 보여주는데요.
건물소. 자, 태민이 승용을 기절시켰고요. 오르카도
아,
자, 헬프도
위기입니다. 자, 한 대 맞았고요.
네, 음, 헬프 선수가 근데 뭐 전방위적으로 지금 포위됐기 때문에 도움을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위치라서
바로 앞쪽에 붙여놨죠.
자, 투스타도 위치를 바꿔주면서 피해보는데요.
야, 이것도 포위만
성장!
야, 이거는 너무 촘촘한데요?
보세요. 네, 이게 안 쓰다가 써버리니까 이터널 스타라이트 입장에서는 조금 방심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지금도 한 번 더 접어주는 것 또한 여유가 느껴집니다.
음,
음.
그냥 승부를 보지 않았어요, 성장.
젠지가 워낙 경험이 많다 보니까 계속 직구만 던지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변화구를 한 번씩 던져주니까 상대가
음.
그쵸.
야.
쩔쩔맵니다.
네, 아, 한국 국내 어,
적당히 치다가 올라가서 합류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삼거리 지역으로 들어가서 엎드리는 방법이 있긴 한데 그쪽은 대동라베가가 요리하기 딱 좋거든요.
자, 그리고 고엔고와 젠지의
오! 자,
그냥 인파이팅 걸었어요.
전면전인데요. 태민 기절!
자, 디지구팔이
네, 이 싸움 쉽지 않습니다.
엑스쿼드만 남았습니다.
네.
그래도 인파이팅 세트이긴 한데 자, 확킬을 낼 수 있나요?
어, 오, 그렇죠. 샷건으로 체력이 너무 없어요.
자, 장전 중이거든요. 확킬! 확킬 냈고요. 엎드려 있습니다. 연막 안에. 아, 젠지 칠 킬 하지만 아, 절반으로 전력이 줄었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고행고 프린스가.
아, 이 능선 쪽에 젠지와 플로리스 서로 좀 인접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 피오가 시작됐나요?
아직까지는 눈치를 못 채고 있죠. 음.
소리는 냈어요, 꼬부기.
네, 피오 또 죽이러 갑니다. 피 또 주.
Where is 피오?
쭉 보고
Where is 피오?
아, 피오!
있으니까.
또 킬이 피어났습니다.
네.
자, 그리고 성장해 있는 집토로 경일게임 아카데미가 붙이는데요.
어, 안쪽에서 총성이 크게 들리지 않다 보니까 과감한 지금 수를 둔 거죠.
네.
피오는 돌아와야 됩니다.
네. 자, 그리고 바라봐주고 있고요.
자,
어, 근데 바깥으로 나가 있는 판단
수류탄.
와.
너무 좋았어요.
네, 요새 젠지의 그 경기력 중에서 가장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초근접 인파이트. 예, 그것도 건물 끼인 싸움에서의 승률이 엄청납니다.
음. 와, 태민!
그리고 또 잘하는 게 하나 더 있죠. 건물 안쪽을 공략하는 그 남다릅니다.
이야, 뭐예요?
야, 라이딩 샷.
이거 지금 지나가면서 라이딩 샷으로.
아, 이거 나머지 한 명의 위치도 지금 알고 있어요.
근데 화염병을 밟았어요.
그냥 찍히는 거 아닌가요? 연막 치고 화염병 치고 시간 벌면서 어떻게든 변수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좀 시간이 없어 보이는데요?
아, 자, 샷이 약간 흔들렸습니다.
네, 발소리 다 읽혔죠? 아, 자, 벽 쪽에 있다, 돌아가고 있다, 코너에 몰렸습니다.
솔루션.
다 지금 젠지가
자, 우르르 뛰어옵니다.
어, 그런데
어, 수류탄,
어?
일대 사 피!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일대 사 피 수류탄!
고안의 수류탄!
오.
오!
자, 태민이 빠른 backstep을 보여줬고요.
자, 성장 눕히긴 했지만 트레이드 바로 들어가죠.
성장 기절. 아, 젠지 오 킬.
아.
네, 이런 부분을 이제 젠지가 이천이십삼 피지씨에서 보여줄 수 있는.
또 차근차근히 접근은 했지만 또 아웃 서클입니다.
맞습니다. 외곽 쪽에서 차량을 몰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동산 그런 것들이 보이긴 하지만 그쪽으로 먼저 나갔다가는 고행고 프린스에게 후면이 뚫리거든요.
음.
아, 경일 게임 아카데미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네네.
야, 진짜 차량을 다 터뜨려버리면서 킬 포인트 야금야금 잘 먹고 있어요.
아. 산타도 뒤쪽에 남아있지만 이게 뭐 더 이상 이, 움직일 수 있는 수단이 없거든요.
음. 음, 게임을 뭐 이제 유연하게 좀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스마트하게.
디바인 팀. 네.
저희가 그 노련하다라는 얘기는 기존의 강팀들에게 많이 했었는데, 아, 디바인 팀 상당히 좋은 경기력 보여주고 있고요.
네네. 어, 이번에도 수비해내는데요, 디바인 티엠?
음.
자,
자, 이글하우스가 오히려 이제 개미지옥에 있다가 전력 유지를 못하면서 박살이 나고
예.
음, 자, 그리고 광동인 수어사이드 스쿼드를 좀 정리하려고 하고 있는데 폭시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 음.
중요한 건 이엔드와 헤더가 못 나왔어요. 두 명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피오 선수가 죽긴 했지만 이 정도의 위치에서 젠지가 장사를 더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게임 피티도 못 들어올 것 같고 렘바 선수가 혼자 살아남았지만 저쪽에 물자를 이용해서 버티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별로 안 보입니다.
네.
아, 고나 정리.
발포!
진짜 디바인 티엠 지금 선, 이 선두권에 다 탈락된 상황에서 만약에 극적인 치킨을 또 먹으면
음, 태민 선수가 지금 보이는데 안 쏘고 있는 것 같아요. 디지구팔과 성장을 같이 불러와서 일제 사격으로 잡아버리려고.
음?
아, 그래서 발포를 노려주고 있었거든요.
네.
혼자 다대일 싸움을 해줄 수 있을지.
이거 젠지의 그 습격에 대항을 해서 발포 선수가 도와주지 않으면 도젤, 리퀴드 못 넘어옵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막내의 존재에 대해서도 지금 체크가 안 됐으면 젠지가 급습을 하면서 공략하는 과정에서 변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 근데 게임 피디.
네, 그래서 결국엔 이 킬 로그를 이용하면서 디바인 팀은 넘어와야 되고요.
오, 플레이!
오, 좋은데요.
오,
자, 성장 갚아줍니다.
아, 성장! 네, 젠지 에어백!
네, 유도탄이에요.
자, 어쉬가 노리고 있어요.
여기까지만 해주면 되거든요.
엎드려서 다시 시간을 벌어보고 있습니다.
음, 트레이드 한다 생각하고 살리고 나서 해도 늦지 않고요.
음, 그리, 그래서 이제 태민 선수가 시간 안 주려고 섬광탄 던지고 계속해서 위치 찾고 있죠. 여기서
근데
오, 태민!
와! 강한 남자 강태민!
자, 결국 육 킬 하면서 젠지가 또 올라왔습니다. 팔십삼 점까지 올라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이쪽에서 사, 아, 기, 기절을 한번 뽑아줬기 때문에 디바인 팀이 넘어온 데는 성공을 했어요.
음?
그래서 도젤 선수가 그로자 들고 왔죠.
네.
자, 도로를 그래도 건너오긴 했습니다.
자, 도젤 선수 어, 그제 경기력이 참 좋았었거든요.
어!
오, 디바인 팀이 양쪽 모두에게 치명타를 안깁니다.
아니 설마 이것까지 치킨을 만들어낸다면 디바인 팀 그랜드 파이널의 주인공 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업어서 옮길 수 있나요, 성장 선수를?
자, 일단 수류탄 데미지 들어가긴 했는데 기절 당하진 않았고 페로 연기.
어, 이 수류탄 중요해요.
우와.
오!
근데 막내는 디바인 팀이 모릅니다.
음, 연막.
이게 중요해요.
자, 연막탄 뿌려놓고 가상의 위치에서 벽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더 살리겠다.
아, 그래도 삼 인 유지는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어, 각도 계산 좋아요 지금. 자, 태민 선수가 그래서 왼쪽에 어디까지 적이 왔는지 체크가 안 됐기 때문에 과감하게 리스크 있는 그런 진출을 하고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총성을 낼 수가 없는 거죠.
음,
어떻게든 디바인 팀과 젠지가 먼저 떨어지길 바라면서 지금 순위권 이 위권까지 좀 올리고 싶을 텐데 자기장이 계속 막내 쪽으로 옮겨가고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서로 수류탄에 닿을 수 있을 만한 거리거든요.
네.
야, 그리고 발포가 연막탄이 많이 없으니까 먼저 선공.
설마!
수류탄!
와!
오!
오!
초대박 날 뻔했습니다.
자, 그래서 데미지 들어갔다. 가자!
자, 근데 맞고 있어요.
패기로!
근데 너무 패기로 온 거 아닌가요?
자, 하울의 수류탄도 충분히 데미지를 넣어줄 수 있는 위치입니다.
자, 어차피 기다리면 우리 칼은 부러진다는
그렇죠. 근데
아,
거예요.
막내, 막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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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디지구팔!
아!
걸렸어요.
자, 도저히 수류탄의 기절.
이러면 젠지에게도 기회가 생깁니다.
맞습니다. 공방전이 돼 버렸거든요.
그렇죠.
자, 발포가 연막 안에서 데미지를 넣어줬습니다. 오, 디육팔 기절,
어?
어, 자, 자, 이거 타겟팅이 디바인 팀 쪽으로 쏠리면 고잉고 프린스 승률이 더 올라가죠.
리키디!
근데 고행고의 기절이 하나 올라왔고요.
엑스포.
젠지는 지금 타이밍을 좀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태민 선수와 성장 선수가 이제 살, 살려내면서 세 명 유지. 그러면 시간이 좀 아, 안 보이거든요.
예.
음.
사 대 삼으로 바뀌게 되고 점자기장이라서 먼저 자리 잡은 게 이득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살렸고 외곽으로 깎아가서 세 명 삼 대 일 구도 만들면서 찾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까치 선수 누워있는 거 발견만 한다면 봤나요?
자. 자, 볼 수 있나요?
본 것 같은데요?
점프해서, 점프해서 맞죠?
이거 봐, 이거 본 것 같아요.
음? 같이?
야, 태민!
아! 섬광을 맞았나요? 하늘에다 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에 있으니까 섬광탄으로 일단 시야 지워주고,
자, 계속해서.
설마.
자, 바퀴는 찍었습니다.
자, 식생과 그리고 연막탄의 각도를 이용해서 계속해서 잘라내고
아, 트레이드
어, 트레이드
있어요.
내줬습니다.
됐어요.
이거!
디지구팔 기절.
그런데 다시 한번 성장 일 대 일.
자, 성장 대 화랑이거든요.
자, 위치 체크하고 이게 수류탄이나 연막탄 이제 젠지가 거의 남아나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아, 화랑은 한 번 더 받고 섬광을 받은 이후에 승부를 보겠다.
응?
성장은 연막 이용해서 한 번 더 들어왔는데 아!
아! 고잉고 프린스!
고행고 프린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분인데요. 그 누구 그분 심정도 이해가 갑니다.
네네.
왜냐면 여덟 열 개 중에 여덟 개를 맞히는데요.
아,
두 개가 임팩트가 크긴 해요.
네.
음, 그렇죠. 또 그럴 때마다 이제 그분과 같이 함께 하다, 함께 하다 보니까 그런
<laughs>
네.
장면들이 나오는 게 아닌가.
아, 그러게요.
네, 보고 계시죠?
어, 아, 그렇습니다.
항상 존경하고 있습니다.
늦었어요.
<laughs>
<laughs> 자, 근데 피오가 이쪽은
아, 근데 이게 피구이?
아, 근데 이게
오!
오!
파밍 상태가 아,
자, 피오!
쫓아가요, 쫓아가요.
자, 빠르게 도망칠 수 있나요?
아 이거는 못 도망갈 것 같은데요.
동네 한 바퀴?
그러니까
동네 한 바퀴 자, 되나요? 아!
아, 피오를 잡아내는
네, 이거 그냥 깔고 가서 가는 게 훨씬 더 낫죠? 어, 이거
이... <laughs>
아, 너무
아이고,
아,
잔인하네요.
아이고.
히트. 야, 이런 노림수.
아즈라 쪽을 밀다가 좀 허무하게 끝났었던 그런 매치를 상상하면서 다시금
오, 차량으로 와요, 와요.
복수전인가요? 복수전!
고나, 고나가 약간
라이딩 샷 뒤,
근데 뒤에 후발대, 후발대 있어요,
늦었거든요.
뒤이어서 근데 빠르게 진출하진 못했거든요.
후발대.
이거 디지구팔 불러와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음?
자, 성장까지 왔어요.
다 왔어요.
아, 먼저 맞기 시작합니다.
자, 때려놨으니까 어디 있다. 그러면 빠르게. 아,
아, 젠지가 이 층 집을 가져갑니다.
야!
이거라고 해서 포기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너무,
오, 근데
디지구팔 이거 피구공 들고 옵니다.
너무 지금 이동 시간이 거의 길어요.
이거 빈 선수가 끊을 수 있을지.
자, 아, 트루플랜트 기절.
아!
야, 녹여버렸어요. 녹여버렸어요.
자, 젠지가 중요 거점을 킬 포인트와 함께 가져갑니다.
맞습니다. 복수를 정말 제대로 삼백 퍼센트 해버렸어요.
음.
거리가 좀 멉니다.
그래서 한번 접어주고 기다렸다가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고, 아니면 젠지 위쪽에 이 네네. 어, 근데 좀 깊숙이 가는데 그냥
오, 젠지 쪽으로 붙이는데요.
웰컴 수류탄.
들이받아버리나요?
수류탄.
어?
자, 디지구팔.
야, 디지구팔.
자, 복시가 뒤늦게 왔습니다.
자,
그 정렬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들어오는 싸움이라서.
어, 근데 디지구팔 다 잡아요!
아!
오, 다 살릴 수 있나요?
네. 어, 디지구팔 이거를 인파이팅에서 다, 다 때려잡았어요.
다나와 e스포츠 다 네, 다나와 e스포츠 판자 쪽으로 들어옵니다. 점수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전체 점수 디플러스 기아가 백삼십칠 점으로 일 위고요. 디바인 티엠이 약간 흔들렸던 마지막 매치 때 백이십구 점. 그 뒤를 브이세븐 펌피 쫓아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다나와 e스포츠가 어느